안녕하세요. 책 읽다 빡친 남자 책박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성공하려면 아스날처럼입니다. 이미 해축 팬들 사이에서는 꽤 유명한 베스트셀러죠. 저도 읽다가 여러 차례 고비가 있었으나 그래도 다 읽었습니다. 어, 씨발 힘들어 죽는 줄 알았네요. 역시 아스날이라면 뭐니뭐니 해도 앙리가 있던 오투 스폰서 시절, 프리미어리그 무패 우승의 신화를 써내려갔던 하이버리 시절 아닐까 싶습니다.
저기요 책박남님, 아스날 요즘 잘하는데요.
<laughs> 어, 죄송합니다. 아무튼 각설하고 책 내용을 소개할 텐데요. 저는 이 책을 몇 가지 키워드로 나눠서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바로 가시죠. 빡! 첫 번째 키워드, 팀입니다. 축구는 열한 명이 하나가 되어 팀으로 존재할 때 비로소 진가를 드러내는 스포츠죠. 아스날은 이렇듯 전차바퀴의 부품처럼 하나로 움직이는 팀입니다. 슈코드란 무스타피, 그라니트 자카, 니콜라스 페페 등 이외에도 팀을 빛내는 훌륭한 선수들이 많지만 사실 그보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개인이 아닌 팀으로 존재했다는 사실입니다. 아스날 팀워크의 진가를 볼 수 있는 후방 빌드업을 예시로 들 수 있겠네요. 이 장면을 보시면 아스날 선수들이 공을 잡고 있는 다비드 루이스에게 공을 자신이 아닌 다른 선수에게 줄 것을 지시하는 손짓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모두가 서로를 배려하는 차원에서 공을 다른 동료에게 넘겨주고자 하는 이것이 진짜 팀워크 아닐까요? 두 번째, 드라마. 극적인 것을 좋아하시나요? 언론과 미디어 등 여러 매체에서 나타난 수많은 이야기거리 중 하나는 아스날의 모습이 마치 드라마나 영화를 연상시킨다는 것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되는 선수가 대거 발생하는가 하면 심지어는 마스코트마저도 부상을 당하는 이례적인 일이 나타났습니다. 꼭 영화 같죠? 또한 유로파 리그에서 렌과의 경기에 퇴장해 자책골까지 기록하며 일 대 삼 역전패, 프랑크푸르트에게 마법 같은 일 대 이 역전패를 당했고 이로 인해 모든 팬들이 염원하던 에메리 감독의 경질이 성립되었습니다. 이후 아스날 레전드로 추앙받던 융베리가 감독 대행을 맡았으나 그도 결국 다소 의아한 전술과 애매한 결정으로 제이의 에메리 소리를 들으며 융메리로 전락하게 되었죠. 이 상황에서 드라마처럼 아스날 출신의 감독 아르테타가 부임하고 첼시와의 맞대결에서 램파드 대 아르테타 레전드 매치가 성사되고 아스날이 선전하는 듯 했으나 귀신같은 역전패 본능으로 일 대 이 패배를 겪었습니다.
아니, 아스날 요즘 잘한다니까요.
세 번째로 돈입니다. 돈을 적게 쓰는 구단의 이미지를 떨쳐낼 절호의 찬스. 아스날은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 프랑스 릴의 니콜라스 페페를 영입했죠. 페페 이적료는 칠천이백만 파운드로 아스날의 이적료 지출 최고액이기도 합니다. 이는 포그바, 루카쿠, 반다이크에 이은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네 번째로 비싼 몸값의 선수입니다. 뭐 거품이니 뭐니 하면서 말이 많긴 한데 저는 뭐 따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네 번째, 아스날. 다섯 번째, 유럽.
현재 순위대로라면 이제부터는 늘 보게 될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스널은 사 위 혹은 그 이상을 유지하며 늘 귀신같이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따내는 팀으로 벵거 감독과 함께 그 과학적 원리를 인정받았던 클럽입니다. 하지만 그 명성은 십육 십칠 시즌부터 온데간데 사라졌고 현재는 프리미어리그를 대표하는 유로파리그 클럽으로 거듭나고 말았죠. 여섯 번째 키워드, 보스. 잠시 아스날식 경기 운영을 떠올려 볼까요? <laughs> 이거 말고요. 아스날의 아트사커를 떠올리게끔 해준 인물 아르센 벵거. 그의 전술을 벵거볼이라고 하죠. 천구백구십육 년 구월 아스날에 부임한 벵거는 당시 kick and rush만을 고집하던 프리미어리그에 혁신을 불러일으킬 전술을 과감하게 시도했습니다. 몇 년간의 시행착오 끝에 그는 다채로움이 더해진 전술을 아스날에 이식시켰고 프리미어리그 무패 우승, 오십오 경기 연속 득점, 프리미어리그 마흔아홉 경기 연속 무패, 십구 년 연속 챔스 진출 등 무려 이십이 년의 재임 기간 동안 많은 대기록을 이뤘으나 성적 부진을 못 견딘 팬들은 벵거 아웃을 외쳤지요. 자, 책의 내용 정리는 여기까지고요. 느낀 점은 없습니다.